독소를 배출하고 혈액을 맑게 하는 물 건강법. 물은 일상에서 늘 쓰는 것이지만 사람들은 물을 소홀히 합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긍정마인드 가슴에 와닿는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람을 태어나게 하는 건 하늘이지만 사람은 물과 곡식을 먹어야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물이 어찌 사람에게 소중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사람은 음식을 먹지 않아도 삼 주 정도는 생존할 수 있지만 물을 먹지 않으면 단 삼 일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물을 마시지 않으면 그 누구도 예외 없이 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반면 물을 잘 섭취하면 인간의 생명력은 극대화됩니다. 황제내경에서는 물을 잘 조절해서 섭취하면 인체가 균형을 유지하게 되어 신기하게 생명력이 증가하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체 건강에 대해 이야기할 때는 물을 빼놓고서는 말할 수 없습니다. 면역력 회복과 노화 방지를 위해서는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바이러스의 침투로부터 자신의 건강을 스스로 지키는 것으로는 면역력을 키워야 합니다. 면역력이 강한 사람은 그 어떤 바이러스에 감염되더라도 증상 없이 지나가거나 감기처럼 대수롭지 않게 이겨낼 수 있습니다. 면역력도 키우고 바이러스의 공격에도 약해지지 않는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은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입니다. 물은 호흡기 점막을 축축하게 유지해서 섬모운동을 활성화함으로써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을 예방합니다. 점막이 건조하고 충혈 상태가 계속되면 바이러스 점막 친화성이 강해집니다. 즉, 점막이 바이러스를 걸러주기 힘든 상태가 됩니다. 하지만 물을 자주 마시면 바이러스가 점막에 머물지 못하고 기침이나 재채기를 통해서 몸 밖으로 배출됩니다. 감염병의 증가로 백신을 접종할 일이 많아집니다. 백신 접종 이후에도 수분 섭취는 필수입니다. 백신 접종 이후에 고열이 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체온이 일 도씨 오를 때 우리의 체내에서는 오백 씨씨의 수분이 손실됩니다. 이때 물을 충분히 마시면 체온이 조절되면서 백신 접종 후유증이 완화됩니다. 더 나아가 물은 신체대사 균형을 잡아주고 혈액을 맑게 하며 모세혈관에서 혈액순환을 순조롭게 하고 두뇌를 활성화하며 호르몬 작용도 원활하게 만듭니다. 즉, 물을 충분히 꾸준히 마시면 체내 독소가 자연스럽게 배출되어 혈액이 맑고 깨끗해지고 신진대사가 원활해집니다. 체내에서 물의 독소 배출 기능은 탁월합니다. 우선 물은 신장 기능을 촉진해 노폐물을 빠르고 효율적으로 배출합니다. 또 피부세포에 도달한 물은 땀과 함께 노폐물을 다시 한번 배출시킵니다. 혈액으로 들어간 물 역시 세포에 영양분과 수분을 공급하고 혈액을 맑게 한 뒤에 다양한 노폐물을 몸 밖으로 배출합니다. 그 영향으로 면역력이 강해져서 감기, 생리통, 두통, 장염, 고혈압, 당뇨병, 암과 같은 다양한 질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우리 몸의 수분이 부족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대표적인 변화가 노화입니다. 갓 태어난 아이의 몸은 구십 퍼센트가 수분이고 팔십 세 노인의 몸은 오십 퍼센트가 수분입니다. 체내 수분이 줄어든다는 것은 노화가 진행된다는 증거이며 몸이 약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듯 체내 수분 감소로 노화가 시작되면 세포 자체가 건조해집니다. 노인이 되면 땅에 떨어진 물건을 줍는 행동마저 느릿느릿하게 되는데 이는 뼈와 근육의 세포에서 수분이 빠져나와서 세포 자체가 건조하고 딱딱해졌기 때문에 생기는 일입니다. 피부 상태도 나빠집니다. 수분이 빠져나가 버석거리고 주름이 늘어납니다. 또한 나무가 마르면 속이 비듯 우리 뼈에도 구멍이 많아져서 골다공증이 생깁니다. 이런 점에서 나이가 들수록 반드시 챙겨야 하는 것은 무엇보다 충분한 물 섭취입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인류의 질병과 물의 연관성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권고하고 있습니다. 하루 이 리터의 좋은 물을 마시는 것만으로도 질병의 팔십 퍼센트가 예방된다. 물론 물은 무조건 많이 마신다고 해서 우리 몸이 저절로 질병과 멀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고 꾸준히 운동을 하고 수면을 취해야 몸의 각 기관들이 제 기능을 다하고 면역력을 높여 건강을 지킵니다. 암이 생기지 않는 유일한 장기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심장입니다. 많은 의학자가 그 이유를 알고자 연구한 결과 다음에 네 가지를 밝혀냈습니다. 심장에는 체내 그 어떤 장기보다 산소가 풍부합니다. 다른 장기는 몰라도 심장만큼은 항상 정확하게 에너지가 공급됩니다. 심장은 태아일 때부터 죽기 직전까지 규칙적으로 운동을 합니다. 심장은 혈액으로 채워져 있으며 혈액의 구십사 퍼센트는 물입니다. 즉 산소, 에너지, 운동, 물. 이 네 가지의 시너지 작용이 심장의 생명력을 유지하고 심장에 암이 생기지 않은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이 네 가지 요소 중에서 누구나 직접 챙길 수 있는 것은 물뿐입니다. 산소는 호흡할 때마다 들이마시지만 대기의 오염으로 인해 중금속 등의 불순물이 섞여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산소의 상태를 깨끗하게 하고 싶지만 산소는 대기에 퍼져 있고 주변 환경과 관련이 깊기에 개인의 노력으로 단기간에 바꾸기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물은 다릅니다. 비교적 큰 노력을 하지 않고도 양질의 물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손쉽게 구할 수 있으며 비용도 크게 들이지 않습니다. 체중이 많이 나갈수록 물을 충분히 마셔야 합니다. 체중이 많이 나가면 움직일 때마다 많은 에너지가 소모되고 땀도 더 많이 흘려서 정상 체중인 사람보다 탈수 현상이 더 빠르게 진행됩니다. 만약 물을 제대로 마시지 않아 탈수 상태가 지속되면 수분이 부족함에도 갈증을 느끼지 못하고 배가 고픈 것으로 인식합니다. 그 결과 음식을 더 먹고 체중 조절에 실패하는 악순환을 겪게 됩니다. 다이어트에 성공하려면 물을 충분히 마셔야 하는 이유는 또 있습니다. 급격히 체중을 줄이면 지방이 먼저 빠지지 않고 다량의 수분이 먼저 빠집니다. 체중은 체내 장기의 무게와 체액의 무게, 아직 배출하지 않은 물질들의 총합입니다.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는 다이어트를 하면 체내 글리코겐이 소실되는데 이때 많은 양의 수분이 빠져나갑니다. 글리코겐은 간이나 근육에 존재하는 저장 다당류로 수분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글리코겐이 빠져나가면서 수분도 함께 빠져나가니 당장 체중이 줄어들어 사람들은 다이어트가 되고 있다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수분이 빠져나가 위험한 상황에 처한 상태인 것입니다. 물은 열량이 전혀 없어서 아무리 많이 마셔도 살이 찌지 않습니다. 그러니 살찔 걱정은 버리고 식전에 물을 많이 마셔서 포만감을 유지합니다. 그러면 식사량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물은 음식물이 지방으로 변하는 것을 막는 역할을 합니다. 음식을 섭취하면 에너지로 전환되고 전환된 에너지는 글리코겐으로 저장됩니다. 글리코겐은 반드시 수분과 함께 저장됩니다. 만약 체내 수분이 부족하면 음식물이 에너지로 전환되는 과정에서 완전히 전환되지 않고 글루코스 형태로 혈액에 남게 됩니다. 문제는 그것이 간에서 체중을 늘리는 형태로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물을 많이 섭취하면 음식물이 에너지로 완전히 전환되어 글루코스가 지방으로 전환되는 것이 차단되기에 지방이 늘어날 일이 없어집니다. 체내에 들어온 물은 축적된 지방을 없애는데도 효과적입니다. 지방이 줄어들기 위해서는 지방 연소 효소가 잘 활동해야 하는데 물이 지방 연소 효소의 활동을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결국 물을 충분히 섭취하면 다이어트의 절반은 성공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성인 육십 킬로그램 기준 일 점 팔 리터의 물을 마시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단 하나의 조건이 있습니다. 좋은 물을 마시라는 겁니다. 이렇듯 우리들은 몸에 필수적으로 필요하고 다양한 기능을 하는 물을 자주 섭취하여 노화와 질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